Welcome to Try English Sounder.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들은 모음 발음기호 열세 가지, 자음 발음기호 스물네 가지에 관해서 모두 배우셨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Pronunciation Phenomena and Rules, 발음 현상들과 규칙들에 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 현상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고저, 장단, 강약, 축약, 생략, 탈락, 이화, 동화, 연음, 첨가 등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은 고저, 장단, 강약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어들은 기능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기능어는 function words라고 하죠. 아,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느냐? do 동사, be 동사, have 동사, 또 조동사, 그 다음에 인칭 대명사, 에, 또 관사, 에, 또 관계사, 전치사, 접속사 등 아, 이러한 기능어들은 에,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에, 약하게 발음하고 또 빨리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듣기 하실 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내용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내용어는 content words라고 하고요. 어떤 것들이 있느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의문사, 지시대명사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 내용어들은 어떤 의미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발음되고 또 조금 길게 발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밑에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excuse me, I'm sorry, pardon me. 자, 이런 말들은 무슨 말이죠? 어, 실례합니다, 뭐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죠. 음, 예, 그래서 끝을 보통 내리게 되죠. 음, 끝을 내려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끝을 올릴 경우도 있죠. Excuse me, I'm sorry, pardon me, 또는 그냥 pardon, 또는 beg your pardon, 또는 I beg your pardon. 자, 요렇게 끝을 올려서 발음하시면요. 에, 제가 못 알아들었는데요. 무슨 말씀이시죠? 그런 말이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런 말이죠. 에, Would you say that again, please? 이런 뜻이죠. 음? Would you come again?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그런 말이죠. 자, 그러니까 제대로 못 알아들었을 때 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끝을 올리게 되면. 자, 그러면 I'll talk to you later. I'll call you later. I'll see you later. 자, 이것도 역시 평서문이죠. 예, 끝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지만 동사 부분을 강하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I'll talk to you later. I'll call you later. I'll see you later. 음, 그죠? 예, 이와 같이 동사 부분을 좀 강하게 좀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도 역시 평서문이기 때문에 끝을 내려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실까요? Could you speak up, please? Could you speak up? 자, speak up. 자, 동사 부사 할 때는 up을 강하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Could you speak up? Could you speak up, please?
무슨 뜻이죠? I can hear you. 제가 당신 말을 못 알아들었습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만 could you speak up please? 예. 다시 한번 말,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실래요? 그런 말이죠. Speak up이니까요. 좀 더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실래요? 그런 말이죠. 제가 잘 못 알아들었습니다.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실래요? 그런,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의문문은 역시 끝을 올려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o do you love? Who do you love? 자, 원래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끝을 내려야 되죠. 그런데 who do you love? 너 누구를 사랑하는 거야? 그런 말이죠. 응? 너는 누구를 사랑하는 거니? 이와 같이 관심을 나타낼 때는 끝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Who do you love? 이와 같이 예, 내렸다가 어, 하강조로 오다가 다시 상승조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의문문이지만요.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보통 끝을 내린다. 그렇지만은 에, 어떤 관심을 나타내거나 이럴 때, 에, 그럴 때는 끝을 올려서 발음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what do you want from me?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그죠? 어, 동사 올라가죠, 좀. Want, 원하니? 너 뭘 원하는 거야? What do you want from me? 그죠? What do you want from me? 이것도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오죠. What do you want from me? 자, 끝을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의문사의 의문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실까요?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or her? Do you love me or him? 자, 이와 같이 or가 있는 선택 의문문이죠. 너는 나를 사랑하는 거니? 혹은 그 여자를 사랑하는 거니? 너는 나를 사랑하는 거야? 그 남자를 사랑하는 거야? 이와 같이 or가 있는 선택 의문은 앞에서 올리고, 그죠? Do you love me or her? Do you love me or him? 이와 같이 뒤에는 끝을 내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you love me, don't you? You love me, don't you? You love me. 자, 이렇게 내렸다가 don't you? 이와 같이 올립니다. 자, 너 나 사랑하니? 응? 그렇지 않아? 그런 말이죠. 이건 예, 확실하지 않을 경우에 너 나 사랑하지? 그렇지 않니? 이와 같이 의문을 갖는, 의문을 갖는 거죠. 이거 부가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끝을 올려서 발음하셔야 돼요. 너 사랑하는 거야? 나 사랑하는 거야? 사랑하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너 나 사랑하지? 그렇지 않아? 이렇게. 그렇지만은 you love me, don't you? 너 나 사랑하지? 그렇지? 아, 이것은 확실할 경우에 동의를 구하는 거죠. You love me, don't you? 너 나 사랑하잖아. 그렇잖아. 그렇지? 이와 같이 동의를 구할 때는 끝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I can speak English and Spanish. I can speak English and Spanish. 자, and 앞에서는 역시 올려주고요. And 뒤에는 끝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죠. 나는 영어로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Spanish, 스페인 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죠. And 앞에서 올리고 and 뒤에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how beautiful she is. How beautiful. How beautiful. 감탄문이죠. How beautiful. 자, beau, beau에 가서 액센트 있죠. 액센트를 제대로 발음하셔야 알아듣습니다. Beautiful. 강세가 있는 올, 올려주, 강하게 발음하면서 올려주게 되죠. 올라가게 되죠. How beautiful she is. 역시 감탄문도 끝은 내려주셔야 됩니다. How beautiful. 뭐 주어 동사 생략하기도 되고요. How beautiful. 또 what을 쓸 수 있죠. What a beautiful girl she is. What a beautiful, beautiful girl she is. What을 쓸 때는 a가 들어가고요. What a beautiful girl she is. 같이 명사가 붙습니다.
예, 감탄문도 역시 끝을 내려주시면 되고요. Beautiful은 좀 강하게 발음하시고 조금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don't talk to me like that. Don't talk to me like that. 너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죠. 음, 그처럼 얘기하지 마. 그러면 don't talk to me like that. Talk에 가서 좀 올려주죠. 응? 강세가 붙죠. Don't talk to me 하면서 강세가 붙으면 조금 올라가죠. Don't talk to me like that. 예? 그처럼 나한테 얘기하지 마. 그런 뜻이죠. 이것도 평서문이기 때문에 명령문도 역시 예, 끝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lease come on in, please come on in, please come on in 이렇게 끝을 올려줍니다. 예? 올려줄 경우에는 무슨 뜻이에요? 요청하고 정중하게 부탁하는 겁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그런 말이죠. 예, please come on in 이렇게 끝을 올려주면요. 예, 명령문의 형태지만요. 그다음에 what's your name? 원래 의문사 있는 의문문 끝을 내려주죠. What's your name? 이 아니라 what's your name? 네 이름 뭐야? 이런 뜻이죠. 이것도 역시 관심을 나타낼 때, 그렇죠? 에, 상대방에게 관심을 나타낼 때는 What's your name? 이것이 네 이름 뭐지? 네 이름 뭐니? 이와 같이 끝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라 할지라도. 자, 다음 가실까요? 자, do 동사, does 동사, did 동사가 나왔네요. 자, 이것도 어, 이런 조동사들은 이런 두 동사들은 약하게 발음되죠. 어, do 동사, be동사 약하게 발음된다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what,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응? 당신 뭐 하시는 분이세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어, 이와 같이 당신 뭐 하시는 분, 관심 있을 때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렇게 끝을 올려도 되겠죠. What do you do? 당신 뭐 하시는 분이시죠? 음, 물어보는 거죠. 음, 뭐, What's your job? 당신의 직업이 뭐예요? 음, 당신 무엇을 생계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는 분이시죠? 뭐하고 먹고 사시는 분이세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그죠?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아, 이와 같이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What, what, do가 강하게 발음하면 안 되죠. What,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How do you do는 뭡니까? How do you do? 처음 뵙겠습니다. 그런 뜻이고요. 오케이. 그러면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es she? 이렇게 자음 발음이 겹칠 때는 한 발음, 한, 한 번만 냅니다. 발음이. Does she가 아니라 그냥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 그 여자 뭐 하시죠? 뭐 하는 분이죠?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what does he do? Does he? Does he do? What does she do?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did 동사인데요. What did I do? What, what did I do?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이 안 돼요. What did I do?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What did I do? What did I do wrong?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 What did I do wrong? What, what did he do? What did he? Did he? Did he? 이것도 역시 did he가 아니라 did he 이렇게 발음됩니다. What did he do? What did he do? What did I do? What, what did I do? What did I do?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러면 비동사 가겠습니다.
Am I is 어, 보통 수동태를 만들거나 또는 진행의 문장으로 보통 사용되죠. What, what am I, what am I가 아니라 what am I, what am I supposed to do? What am I supposed to do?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What, what am I supposed to do? What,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gonna do? What am I, what am I supposed to do? 이와 같이 am으로 발음된다는 거 조심하세요. 비동사도 기능어기 때문에 강하게 발음이 안 됩니다. 위에 있는 두 동사도 그렇고요. 오케이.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뜻이죠. 그러면 what, what, what how you doing? 그죠? 어? How are you doing? 자, 어떻게 지내세요? How are you? 그죠? 어떻게 지내세요? 그런 뜻이지만요. 어, 여기서 how are you가 그냥 how doing, how doing. Are you가 없는 뜻이 그냥 how doing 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Are you를 생략하시고 how you doing, how you doing, how you doing, how, how are you doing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이 안 되죠. How you doing? 빨리 지나갑니다. 이와 같이. 예, 기능어들은 예, 보통 약하게 빨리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듣, 듣기 하실 때 조심을 하셔야 돼요. How doing? 그냥 하둥만 들리는 경우 <laughs> 들리는 것처럼 들려요. How doing? 음. 그 ing도 강하게 발음 안 됩니다. 그냥 how do, in인데 how doing 이렇게 들리죠. How doing, how doing 이런 식으로요. 아, 그러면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자, what are you doing here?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 응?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말이죠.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중이니? 에, 이렇게 are you가 또박또박이 안 들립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이런 식으로 들립니다. 그러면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Talking도 king이 아니라 kin 정도로 들리는 거죠. ing 사운드가 안 들려요. Talking about도요. About. Out에 가서 뒷부분에 가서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앞에 부분은 잘 안 들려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렇게 들리죠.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런 식으로요. 너 무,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at are you talking about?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이런 뜻이죠. 그럼 what is she? What is she doing here? What is she doing here? What is she? We, 이것도 자음 에스에스가 겹치죠. What is she? What is she가 아니라 what is she? What is she? What is she doing here? What is she doing here? What is he? What is he? 이렇게 들리죠. What is he doing here? What is he doing here? What is she doing here? 이런 식으로 들립니다. 오케이, 그러면 have 동사, has 동사, had 동사네요. I have to go, I have to go, I have to go, I have to go, 그죠? I have to go, I have to go 이런 식으로 에나 그냥 have로 들립니다. I have to go 또는 I have to go, 그죠? 나는 가야 합니다. 그런 뜻이죠. 자, 그럼 has she gone to New York? Has she gone? Has she gone? 이것도 역시 에스에스 발음이 겹치네요. Has she가 아니라 has she, has she, 그죠? Has she. Has she gone? Gone to New York? Has she gone to New York? 이렇게 들리죠. Has she gone to New York? 그 여자 뉴욕 갔어요. 그래서 여기 없군요. Has she gone to New York? 결과를 의미하죠. Has she To New York. 그래서 뉴욕으로 떠나갔나요? 그런 뜻이죠. 자, 그럼 she had to, had to가 아니라 이것도 역시 비슷한 자음이 겹칠 때도 역시 한 번만 발음됩니다. Had to 그러죠. Had to 그렇게 발음이 안 돼요. Had to. She had to, she had to go to, she had to go to New York. She had to go to New York. 에, 그 여자는 뉴욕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 말이죠. She had to go to New York. Go to도 아니고 go to New York 이렇게 되죠. She had to go to New York. 자, 이런 발음 현상들이나 이런 규칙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듣기 하실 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강의부터는 굉장히 주의해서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